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의 안중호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진료실에서 시간이 부족해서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미처 설명드리지 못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낮에 멀쩡하게 잘 놀고 잘 먹던 아이가 한밤중에 열나면서 보채고 귀가 아프다고 해서 당황스러우시고 응급실에 데리고 가신 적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또는 아이가 눈이 나쁜 것은 아니라는데 티비 앞에 자꾸만 가까이 가고 불러도 잘 대답을 안 해서 단순히 귀가 나쁜 것인가에 의심했던 적도 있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소아에서 흔한 질병이고 일시적 혹은 영구적인 난청을 일으킬 수 있는 급성 중이염과 삼출성 중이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성 혹은 삼출성 중이염이 무엇인지, 왜 발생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상적인 귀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귀의 구조를 보시면 외이라고 불리는 귀이개와 귓구멍이 있고 고막부터 달팽이관 사이에 중이라고 불리는 공간이 있습니다. 소리는 외이도를 통해 고막에 전달되고 다시 달팽이관에서 청신경, 뇌로 전달되게 됩니다. 이 중이 공간에는 이소골이라고 불리는 세 개의 지렛대 모양의 뼈가 있어서 달팽이관으로 소리를 크게 만들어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이에는 귀인두관 혹은 유스타키오관으로 불리는 통로가 있어서 귀 뒤쪽인 비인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이강은 외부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고막에 구멍이 생긴다든지 하는 경우가 생기면 예를 들어 사우나 혹은 샤워 시에 중이내로 이물질이 들어가게 되어서 염증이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중이 공간은 외부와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높은 빌딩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거나 산에 가거나 비행기를 탈 때 귀의 압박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고요. 마치 풍선이 하늘 높이 올라가다가 주변의 대기압이 낮아져서 부풀어 오르다 터지듯이 심하게 압박을 받는 경우는 고막천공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이강과 코 뒤를 연결하고 있는 유스타키오관, 구시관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유스타키오관이 순간적으로 열려서 중이 안의 압력과 외부의 압력 차이를 조절하게 됩니다. 또한 중이강 내의 점막에서 분비되는 분비물, 찌끄러기 등의 배출도 이러한 귀 인두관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이러한 귀 인두관이 어른하고 다르게 생겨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아의 귀 인두관은 어른에 비해서 길이가 짧고 평평하게 생겨서 코 안에 있는 이물질이 쉽게 귀 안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데노이드라고 불리는 코 뒤의 조직이 어른에 비해 크기 때문에 귀인두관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하며 또는 아데노이드의 세균이 증식하여 중이강으로 세균 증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귀의 염증, 즉 중이염이 잘 생기게 되는데요. 고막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급성 중이염은 말 그대로 병원균으로 인해 급성 염증이 생긴 상태로 고막이 부풀어 오르고 심한 경우 고막이 터지면서 고름이 나오는 염증을 의미합니다. 이럴 때 아이들은 열이 나고 귀가 아프고 힘들어해서 한밤중에 응급실을 방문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반면에 삼출성 중이염은 급성 중이염의 후유증으로 혹은 귀 인두관의 기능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며 고막 내시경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이강 내에 물 혹은 고름이 차서 먹먹하고 잘 안 들리는 증상이 지속되게 됩니다. 다음의 표는 급성 중이염과 삼출성 중이염의 비교표인데요. 급성 중이염은 이통, 발열, 보챔, 그리고 고막이 부어올라서 자칫 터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반면에 삼출성 중이염은 특별히 아프지는 않지만 귀가 먹먹하고 잘 안 들리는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흔하게 걸려오는 코감기 등으로 인해서 급성 중이염이 생기고 급성 중이염의 후유증으로 혹은 유스타키오관의 기능이 나빠서 삼출성 중이염이 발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밖에 집에서 부모님이 흡연을 하시는 경우에 아이들의 중이염이 잘 생기게 되고요. 구개열 등의 선천성 구조 이상으로도 삼출성 중이염이 잘 생기게 됩니다. 집에서 담배 피우시는 것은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절대로 삼가하셔야 합니다. 급성 중이염의 경우 우선적으로 항생제 등의 약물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소아의 급성 중이염에서 적극적으로 항생제를 치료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데요. 먼저 중증의 급성 중이염, 두 번째로 육 개월 이내의 연령, 이십사 개월 이내의 연령이면서 급성 중이염이 확진된 경우, 그리고 세 번째로 급성 고막천공 혹은 이루가 발생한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대한이과학회에서 유소아의 급성 중이염의 진료 지침을 제시했는데요. 우선 항생제 치료 조건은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 외에 항생제를 쓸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증 급성 중이염이란 심한 이통 또는 보챔이 있거나 삼십팔 점 오 도 이상의 고열이 나타날 때를 의미합니다. 치료약제는 고용량 아목사실린이며 중증 급성 중이염은 고용량 아목사실린과 clavulanate 복합제로 치료합니다. 항생제 치료 기간은 보통 오 일씩 총 십 일 정도 투여하며 경증에서는 오 일 내지 칠 일도 가능합니다.
처방 후 이, 삼 일째 항생제의 반응 정도 및 경과 관찰이 필요한데요. 이 경우 급성 중이염의 호전이 없는 경우 항생제 변경을 고려해야 합니다. 반면에 삼출성 중이염은 세균에 의해 급성으로 염증이 생긴 것이 아니라 급성 중이염의 후유증 등으로 귀의 분비물이 귀 인두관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되지 못해서 발생한 병이기 때문에 부어서 막혀있는 귀 인두관의 점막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원인이 될 수 있는 병원균을 치료하기 위해서 초기에 항생제, 소염제, 그리고 항히스타민제 등의 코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문헌 보고들과 논문들에서 장기간의 항생제 사용이 반드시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보고하고 있고요. 저도 삼출성 중이염 진단을 받았을 때 일단 십 일 정도 일 차 항생제를 사용하고 호전이 없을 경우에는 다른 종류의 항생제로 바꿔서 십 일 정도 추가 치료를 한 다음 더 이상 항생제 사용은 권유하지 않고 추가로 감기 안 걸리게 관리 잘 하시도록 교육하면서 지켜볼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경과 관찰을 하면서 삼출성 중이염이 결국 회복되지 않는 경우 환기관 삽입술 등의 수술적 치료를 고민하게 되는데요. 미국 소아과학회와 이비인후과 학회에서는 중이 환기관 삽입술을 고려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 번 중증의 급성 중이염, 이 번 삼 개월 이상 지속된 중이염으로 삼십 데시벨 이상의 난청을 보인 경우, 삼 번 항생제 치료에 불응하는 중이염, 사 번 중이염으로 인해 유양돌기염 혹은 두개 내 염증이 의심되는 경우, 오 번 지난 육 개월 동안 세 번 이상 혹은 일 년 동안 사 회 이상의 반복되는 중이염, 육 번 만성적으로 위축되거나 변형된 고막, 일곱 번 구개열 등의 구조적 기형에 동반된 중이염의 치료. 이비인후과 의사들은 환자들이 이러한 경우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중이환기관 삽입술을 권유하게 됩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중이환기관 삽입과 이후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